안녕하세요. 식약청 식생활안전과 최윤주 연구관입니다. 학부모님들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보내는 자녀들이 안전하고 영양을 고루 갖춘 식사를 제공받는지 궁금해하십니다. 식약청에서는 이런 학부모님들의 우려를 조금이나마 해소시켜드리고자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급식관리지원센터에서는 어린이집, 유치원 등 어린이 대상 급식소의 영양 및 위생관리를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 동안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에서는 백여 명의 직원들이 구만여 명의 조리종사자 어린이들에게 영양 및 위생교육을 실시하였고 천사백 회에 걸친 위생 컨설팅을 실시하였습니다. 올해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가 열 개소가 추가 설치되면 전국적으로 총 스물두 개소가 됩니다. 식약청에서는 이천십오 년까지 칠십 개소 설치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가 전국적으로 널리 확대될 수 있도록 학부모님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